안녕하세요. 오늘 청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청귤, 싱싱한 청귤들을 예, 농부가 직접 수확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청귤 주문이 많아서 예, 바로 못 보내드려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날씨가 좋아야 예, 수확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날 새벽에 아침에 수확해서 바로 그날 보내서 다음날 도착하게끔 만들려면은 예, 날씨도 좋고 여러가지 수확 환경이 맞아야지 어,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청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싱싱하게 잘 열린 이쁜 청귤들, 무농약 청귤이에요. 그래서 어, 많이 씻지 않고 먼지만 털어내시고 바로 어, 청을 담그셔도 되는데요. 어, 꼭 친환경 재배한 청귤들을 구입하셔서 어, 청을 담그시길 바래요. 그래야지 어, 농부가 제가 일 년 동안 정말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농사 지은 거잖아요. 이렇게 못생겨도 어, 다 요 껍질 안에는 다른 귤들이랑 다 똑같아요. 어, 병이랑 충이랑 이런 것들과 맞싸워 이겨낸 이런 청귤들이에요. 어, 청귤이라기, 청귤이라고도 하고 풋귤이라고도 합니다. 어, 정식 명칭은 풋귤인데요. 어, 예전에 이제 청귤이란 게 있었는데 그 이름을 따서 청귤이라고 판매되었었는데 요즘에는 풋귤이라고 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초생재배로 키운, 친환경으로 키운 감귤나무에서 열린 풋귤들입니다. 자, 이렇게 풀 기르고 풀을 깎아주고 얘네들을 관리해주는 게 얼마나 힘들지 모르겠습니다. 수확철이 가장 어, 농부가 어, 보람찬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어, 풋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무농약 풋귤밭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싱싱한 풋귤 나무들이 있고, 요거는 귤나무들이에요. 귤나무들을 이제 지금 따는 것들을 이제 풋귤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수확해서 싱싱한 풋귤들을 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 받으시면은 모든 분들이 너무 싱싱해서 좋다고 하셔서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이 밀려가지고 어, 빨리 보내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어, 최대한 좋고 크고 어, 상품성 있는 그런 풋귤들을 수확해서 보내니까 어, 안심하시고 청귤, 풋귤청 담궈서 드시고요. 건강한, 정말 기능성이 좋아서 지금 요 풋귤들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담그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 기능성을 꼭 어, 보시고 어, 건강한 몸에 좋은 어, 풋귤청, 청귤청 많이 담그시고, 어, 농부가 이렇게 열심히 어, 일 년 동안 풀 깎고 비료 주고 열심히 친환경 약 쳐주고 그래가지고 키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정성스럽게 딴 요 풋귤 어, 담그시고 맛있게 건강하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풋귤은 이제 밑에 사이트 밑에 보시면은 저희 스토어가 있어요. 스토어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거기서 구입해 주시고, 이렇게 싱싱한 풋귤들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